옛날 지독히도 게으른 스님이 있었습니다. 스님은 마을에 내려가 매일 탁발을 하셨는데 그날따라 맛있는 음식을 많이 얻게 되어 과식을 하고 말았습니다. 배가 부르고 잠이 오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유, 배불러. 오늘은 너무 많이 먹었다. 아, 과하게 먹고 나니 몸이 나른하고 무겁네. 오늘 수행은 무리야. 아, 건너뛰어야지. 이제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
게으른 스님은 며칠 뒤 다른 스님들과 잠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잠깐의 울력이 끝나고 나자 스님은 힘들다고 말하며 자리에 누워버렸습니다.
아니 스님, 뭘 했다고 벌써 자리에 눕습니까? 아직 오늘 공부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게으른 스님은 눈을 감고 누운 채로 말했습니다.
아우, 힘들어. 아, 오늘 너무 많은 일을 해서 아유, 몹시 피곤하다. 아, 오늘 수행은 무리야. 건너뛰어야지. 이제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
게으른 스님은 몸이 조금만 아파도 얼른 자리에 누우면서 말했습니다.
아우, 머리야. 아우, 난 분명히 큰 병에 걸렸을 거야. 아유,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지가 않구나. 오늘 수행은 무리야. 아, 건너뛰어야지. 이제 아유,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
게으른 스님은 이제 조금만 걸어도 자리에 눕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다리야. 아우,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 아우, 몹시 피곤하다. 오늘 수행은 무리야. 아우, 건너뛰어야지. 이제 아유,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
게으른 스님은 다음날 해야 할 일이 생겼을 때에도 역시 피곤한 얼굴로 자리에 누우면서 말했습니다.
아, 내일 일을 하면은 분명히 엄청나게 피곤할 거야. 아, 지금은 내일을 위해 충전할 시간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오늘 수행은 무리야. 아, 건너뛰어야지. 이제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
며칠이 지나 스님의 병이 깨끗이 나았지만 게으른 스님은 또다시 자리에 누웠습니다.
아, 내 병이 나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기운이 없구나. 병이 다시 도질지도 모르니 오늘 수행은 무리야. 건너뛰어야지. 이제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